안녕하세요. 광대소원사 무대포 막가자, 예, 동영상을 잠시 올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광대소원사가, 예, 멤버십이, 네, 확장이 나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려야지만은 가능하다고 해서, 예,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니, 예, 우리 저기 광대소원사를 사랑하시는 유치님들, 예, 지인님들, 예, 멤버십 가입을, 예, 많이들 해주셔서, 예, 광대소원사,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모르겠어요. 이거 이렇게 해야지 저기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올려보는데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는 몰라도 일단은 유비무환으로, 예, 이렇게 짧은 영상이나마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린다고, 예, 이 광대소원사가, 예, 우리 유치님들께, 예, 외쳐봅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